안녕하세요. 양희연입니다. 오늘은 네이처비뇨의학과 의원 은평점 유지형 원장님을 모시고 전립선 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이처비뇨의학과 의원 은평점 유지영입니다.
오늘은 전립선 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전립선 비대증도 있고 전립선 암도 있잖아요. 우선 전립선 암은 어떤 병일까요?
대표적인 전립선 질환으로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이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전립선 조직이 비대해져서 요도를 눌러서 생기는 병이고요. 전립선암은 비정상적인 조직이 전립선 내부에 발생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럼 전립선 암 환자가 많은 편인가요?
연령군별 주요 암종 발생 분율을 확인해 보면 2018년 국내 자료인데도 남자 중에서는 전립선암이 폐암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암입니다.
생각보다 더 많은 분들이 전립선 암으로 인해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전립선 암의 발생 원인은 뭘까요?
전립선암의 발생 원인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노화입니다. 그래서 50세 이상의 남성분들은 정기적인 전립선 검사가 중요하겠습니다. 인종 중에서도 흑인이 동양인이나 백인들에 비해서 조금 더 전립선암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의 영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암의 치료로 남성 호르몬 차단요법이 가장 기본적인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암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에게서 전립선암이 더 잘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육류를 많이 먹는 서양식 식습관이 발생 원인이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관수술, 흡연, 음주, 전립선염 등이 원인으로 지목되긴 하나 이 중에서 정확하게 발생 원인으로 밝혀진 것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립선 암에 걸렸을 때 어떤 증상들이 발생을 할까요?
전립선암을 가지신 분들은 대부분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50세 이상의 남성분들은 정기적인 전립선 검사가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과 비슷하게 빈뇨, 야간뇨, 급박뇨, 잔뇨감과 같은 하부요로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발기부전, 허리 골반 통증, 혈정액증, 척추골절, 하지부종, 빈혈 등의 증상도 전립선암이 진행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네, 전립선암 정말 무서운데요. 그렇다면 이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진단을 내리게 될까요?
전립선암의 경우 무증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50세 이상의 남성분들과 하부요로 증상과 같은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검사 도중에 우연하게 발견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립선 비대증과 진단 과정이 똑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전립선 비대증이 의심 시 시행하는 병력 청취 및 설문지 조사, 배뇨일지, 직장 수지 검사, 요류 검사, 장뇨 측정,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 PSA를 포함한 혈액 검사, 소변 검사 등 전립선 비대증 시 시행하는 검사들을 먼저 시행합니다.
그럼 이 직장 수지 검사, PSA 검사라는 거는 뭘까요?
직장 수지 검사는 항문을 통하여 손가락을 넣어서 전립선을 직접 만져보는 검사인데, 전립선 밖으로 튀어나온 결절을 확인하거나 전립선의 밀도가 단단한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PSA라고 불리는 혈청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는 전립선에 이상이 있을 때 올라간 특성을 이용해서 혈액 검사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PSA를 통하여 수치가 많이 증가되어 있을 경우에는 전립선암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추가 검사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 굉장히 <laughs> 말은 어려운데 어떤 검사일까요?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항문으로 얇은 초음파 검사 기구를 삽입하고 전립선의 크기, 전립선의 비정상 음영 등을 확인을 하게 되는데, 전립선암이 의심되는 소견들이 관찰되게 되면 이러한 의심 소견들을 바탕으로 조금 더 정밀한 검사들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정밀 검사라는 게 MRI 검사일까요?
그렇습니다. MRI를 통하여 전립선암의 의심 정도를 수치화할 수 있습니다. PI-RADS 점수라고 불리는데 총 5단계로 분류를 하는데 1, 2단계라면 조금 더 지켜볼 수 있고 3, 4, 5단계라면 바로 조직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럼 전립선 조직 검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하게 돼요?
전립선 조직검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자면 경직장으로 조직검사 장치를 전립선 초음파에 추가로 부착을 하여 전립선 조직을 검사하는 방법과 MRI에서 의심 소견을 바탕으로 의심 병변을 컴퓨터로 미리 설정하고 음낭 아래쪽의 회음부로 조직검사 장치를 직접 삽입하는 방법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전립선 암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추가적으로 또 어떤 검사들을 하게 될까요?
전립선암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전립선암의 진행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뼈 스캔, CT 검사 등을 추가로 더 시행하여 진행 여부, 전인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치료 방법도 중요할 것 같아요.
전립선암으로 진단되면 가장 중요한 것이 병기 결정입니다. 크게 국소암, 국소진행암, 전이암으로 나뉘게 되며 병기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정말 저위험도의 초기암이라면 능동적 감시라고 하여 주기적으로 전립선 조직 검사를 하면서 관찰하는 방법도 있고요. 저위험도나 중등도 위험도의 암이라면 수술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체외 방사선, 사이버 나이프, 양성자 등의 방사선 치료를 시행해 볼 수도 있고요. 브라키, 냉동, HIFU, IRE와 같은 국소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전이암의 경우에는 호르몬을 차단하는 호르몬 치료, 항암제 치료, 뼈 합병증 예방 치료도 같이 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치료 결과도 좋아서 전립선암이라고 치료를 먼저 포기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전립선 암이 찾아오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방법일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전립선암은 무증상이 많으므로 조기 발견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전립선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매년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식이요법으로 금주나 절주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육류를 줄이시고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식습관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콩 및 콩 가공식품도 도움이 되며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된 토마토, 자몽, 수박, 딸기 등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립선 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네이처 비뇨의학과 의원 은평점 유지현 원장님께도 감사드리고요. 봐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